예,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OTTV의 OT입니다. Let's get it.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있게 하루를 시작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소나기 소식이 있어요. 근데 날씨는 절대로 비가 올 것 같진 않습니다. 망했다. 비 너무 많이 오는데요? 오늘은 또 어떤 일이 펼쳐질지 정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요, 요새 일을 하다가 많은 구독자 형님들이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그게 너무 감사해서 오늘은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바로 이 시원한 커피. <laughs> 물론 금액은 얼마 안 하지만 오늘 이렇게 일하면서 저를 알아봐 주시는 구독자분이 계신다면 이 시원한 커피 한 잔 제가 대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러다가 알아보는 사람 없으면 나가리 데스네. 그럼 오늘도 빈말하지 않고 바로 한번 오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퀵기사인데요.
첫 번째 오더를 잡았다.
오케이.
박스라 적혀 있어서 불안했다.
문 앞에 있어.
하지만 소박스다.
나이스 소박스. 개꿀띠 소박스.
바로 두 번째 오더를 잡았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것도 소박스.
안녕하세요.
아주 나이스하다.
나이트 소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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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형님들 이렇게 부천에서 강남 가는 거 두 개 픽업을 했고요. 10분 정도만 대기 따위 없습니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Let's get it.
그렇게 픽업을 완료하고 출발한다. 공항동 쪽으로 가는 길을 난 좋아한다. 나무도 많고 뭔가 시원한 기분이다. 오늘은 시작이 아주 좋다. 가는 길에 양평동에서 문정동으로 가는 자사 오더를 잡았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품목은 서류.
네, 수고하세요.
서류는 개꿀띠.
서류, 서류, 서류.
문정동 픽업 완료.
소나기가 온다는데, 소나기.
그렇게 신사동에 도착을 했다.
안녕하세요.
차가 막히지 않아서 예상보다 일찍 도착했다.
여기요? 네. 가세요. 이렇게 신사동 내려줬고요. 다음 착지는 삼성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너무 빨리 온 거 아니야? 선생님, 저 퀵기사인데요.
두 번째 삼성동에 도착했다. 소박스 두 개를 모두 내리고 마지막 착지로 향한다.
네. 예, 수고하세요. 삼성동 완료했습니다. 그럼 마지막 문정동으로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도착! 안녕하세요.
점심 전 모든 물건을 내려주고 문정동에서 바로 논현동으로 가는 급성 오더를 잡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논현동 가시는 퀵서비스입니다. 맞네요.
네. 영수증 하나만 주세요.
네.
바로 가시는 거죠?
바로 갈 거예요.
네.
네. 수고하세요.
고객님이 바로 가달라고 부탁을 하셨다. 묶어갈 오더가 있었지만 그래, 이번 급송은 초초초초 급송이다.
야, 아파트가 엄청 좋네.
네, 여보세요?
고객님, 저 퀵기사인데요.
집에 없는 것 같아서요, 아무도요. 그냥 경비실에 두시면은 경비 아저씨가 올려다 드릴 것 같거든요.
아, 뭐야 이거 그럼 급송도 아니었잖아. 에이 정말.
급송인데 급송이 아닌 기분이다.
안녕하세요. 예, 형님들 이렇게 논현동 급송권까지 완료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12시예요. 딱 점심시간이거든요. 오더가 뜰 것 같진 않고요. 상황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에서 맨날 일 없다 일 없다 해가지고 아 이제 너무 이 말이 진부해졌어요. 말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이 고장났습니다. <laughs> OT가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대기. 어? 아니, 서초동에서 화성 영천동 가는데 2만원은 너무 심한 거 아니냐고 이 개?
도대체 대기하고 있을 때도 얘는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그냥 가만히 있질 못한다. 그러다 결국 같은 사무실 형님을 만나서 커피도 먹고 점심시간에 남자답게 놀았다. 또 형님을 만나니까 일하기가 싫어진다.
안녕하세요. 이거 커피 한 잔 드세요. 네. 시원할 때 좀 이따 드세요.
오늘 처음으로 구독자분께 커피를 대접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예.
그렇게 형님들과 냠냠 맛나게 점심을 먹었다. 깔끔하게 미션 클리어.
네, 들어가십시오, 형님.
음료까지 형님들께 얻어먹고 바로 집으로 가는 오더를 찍었다.
형님, 들어가겠습니다, 형님.
모토 형님 죄송합니다.
행복이었어.
송도로 가는 오더를 찍었다. 이번 품목도 서류.
또 빼달라고 했어요.
오늘은 이상하게 짐이 하나도 없다. 내가 이런 날이 없는데.
따라라따따따라. 송도 가는 서류. 이것은 갸꽁띠. 이렇게 송도 가는 거 픽업을 했고요. 한 5분 정도만 대기를 했다가 없으면 딱총으로. 전 절대 딱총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laughs> 5분만 대기했다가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객님 퀵기사인데요.
손자에서 부평동으로 가는 오더를 잡았다. 품목은 주먹만한 쇼핑백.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어, 떴다, 벌써.
그런데 바로 추가 오더가 나왔다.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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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어?
어?
뭐지?
똑같은 데인데?
지렸다.
시흥은행동.
같은 픽업지에서 시흥은행동으로 가는 오더를 또 잡았다.
감사합니다. 아, 예, 수고하세요. 아, 형님들, 이런 행운이 있나요? 같은 건물에서 두 개나 픽업했습니다. <laughs> 이제 대기 필요 없습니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아직 목동이라는 총알이 한 발 남았었다.
네. 감사합니다.
주안으로 가는 오더를 추가했다.
수고하세요.
난 아주 대단히 매우 만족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오티티비 맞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전운전 하세요.
알아봐주신 구독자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나중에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빠르게 시흥은행동에 도착해 완벽하게 배송을 완료했다.
안녕하세요. 형님들, 시흥 은행동 배송 완료했습니다. 바로 다음 어디로 갈까요? 송도로 갈까요? 자가장장 송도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송도에 도착했다.
안녕하십니까. 네, 수고하세요.
차가 막히지 않아서 생각보다 빠르게 도착했다.
네. 오케이. 송도 완료.
빠르게 다음 목적지로 이동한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안전운전 하세요.
이 못난 놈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주안동에 도착했다.
예, 사장님, 저 커피산이고요.
이제 마지막 부평으로 향한다.
오케이. 주안동 완료. 마지막 부평 도착!
마지막 부평동에 도착했다.
잠깐만요.
고객 요청사항으로 문 앞에 놓고 사진을 전송해드렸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늘 하루 모든 업무가 종료되는 순간이다.
예, 형님들, 오늘 여기 마지막 부평에서 일을 종료를 하고 이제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이죠, 일이 너무 없어요. 일 없다는 얘기 안 하기로 했구나. <laughs> 제 거 PDA가 고장나는 바람에 일을 거의 못했어요. 그러다가 마지막에 운이 좋게 잘 잡혀서 비도 조금 피했고 잘 복귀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저를 알아봐 주시는 구독자 형님들을 만나면 커피 한 잔씩 대접을 하겠다. 이게 뭔가 또 꼬였어요. 오늘 두 분이 저를 알아봐 주셔서 인사를 해주셨어요. 신화라이씨 남부순환로 그쪽에서 만나셨던 엠맥스 타고 다니시는 사장님이 저를 알아봐 주셨는데, 그때도 제가 커피를 다 먹고 있는 바람에 커피를 제대로 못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주안 쪽에서 또 저를 알아봐 주셨던 엑스맥스 타고 다니시는 구독자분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진짜 오늘 아침에 가져왔던 커피를 구독자분들한테 드렸었어야 되는데 놀면서 노나 먹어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제가 꼭 만만의 준비를 해서 구독자분들에게 선물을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덥죠. 비도 계속 왔다 갔다 하니 정말 일하기 짜증나는 날이긴 한데, 전국에 계신 배달대행 기사님들, 퀵서비스 기사님들 뭐니 뭐니 해도 안전이 최고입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다음에는 조금 더 철두철미하게 구독자 형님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준비를 해서 저를 알아봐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감사의 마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OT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직 커피 많이 남아있습니다.